음, 예, 어, 이 학년 사 반 이민재입니다. 제가 이번에 이제 기하 탐구 주제로 오일러의 다면체 공식 관련하여 잡았었는데, 저는 이, 이 단순화 과정이 이 글로만 보니까 잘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선생님께서는 이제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고 아무래도 저보다는 이해가 빠르시겠지만은 이제 제 이해도 좀 견고히 하고 선생님의 고생을 조금이나마 줄여드리고자 이제 겸사겸사 이 설명 영상을 한번 찍어보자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예, 위 증명 과정은 이 코시의 증명 과정인데요. 오일러, 오일러 다면체 공식은 면, 면의 개수 빼기 모서리 개수 더하기 꼭지점의 개수가 어떠한 값으로 나올 때 그 값이 같게 나오는 도형들은 다 위상적으로 같은 도형이다. 이제 요런 거를 얘기하는 식입니다. 자, 증명을 해보자면, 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 이거는 모든, 지금 제가 하는 게 모든 평면 도형의 오일러 지표, 그러니까 이 값은 일로 나올 것이다 라는 걸 증명하고자 합니다. 자, 우선 다면체 하나를 정해요. 저는 이제 간단하게 정육면체로다가 정했는데, 일단 정하고 면 하나를 제거합니다. 윗면 하나를 제거했다고 생각해 볼게요. 그 다음에 면 하나를, 하나를 제거했으니까 평면으로 면 위에다가 다 펼치는 거예요. 요 점들을 끌어내려서 다 펼치고, 일단 펼쳤을 때 모서리랑 점 개수는 변하지 않았는데 면 하나가 줄었죠. 그래서 요 다면체의 오일러 지표를 x라고 했을 때 요 평면 도형의 오일러 지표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올 것입니다. 자, 이번엔 이 나온 평면 도형을 삼각형이 아닌 부분을 찾아서 대각선을, 대각선을 그어 삼각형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. 이때 대각선 하나를 그을 때마다 면이 하나씩 증가할 것이고 모서리도 하나씩 증가할 것이기 때문에 둘이 상쇄돼서 이 오일러 지표는 여전히 같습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 삼각형들을 하나씩 제거해 볼 거예요. 근데 제거할 수 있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이 삼각형 하나를 제거할 때마다 모서리 하나를, 모서리 하나를 제거하는 것이고, 두 번째 경우는 여기 모서리 두 개랑 꼭지점 하나를 같이 제거하는 거예요. 그럼 면도 하나 제거되겠죠. 요렇게 되기 때문에 이번에도 상쇄되어서 오일러 지표는 같게 나옵니다. 요 과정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최종적으로는 삼각형 하나가 나올 텐데 이 삼각형의 면의 개수는 한 개, 모서리 개수도 세 개, 모서리 개수 세 개, 꼭지점 개수 세 개이기 때문에 에프 마이너스 이 플러스 브이는 일. 그렇다면 얘네의 오일러 지표도 전부 일이라는 얘기겠죠. 따라서 모든 평면 도형의 오일러 지표 에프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은, 아니, 이는 일이다 라는 게 성립되는 겁니다. 그럼 이제 조금 더 나아가서 아까 요거는 면 하나를 제거해서 한 거니까 얘는 이가 되겠죠. 따라서 모든 다양체의 오일러 지표는 이다 가 아닙니다. 이가 맞는데 볼록한 도형에서만 성립하는 거예요. 도넛처럼 약간 도넛처럼 여기 구멍이 있으면 오일러 지표가 영으로 나옵니다. 요거는 본문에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